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0년 4월 9일입니다. 총선이 며칠 안 남았고, 여기는 용인입니다. 용인 곤지암 만성교회 통합측교회였네요. 제가 그저께 화요일날 와서 십자가 사이즈랑 그 상태 보고 사진 찍어 갔습니다. 여기 젊은 전도사님이, 아주 잘생기신 젊은 전도사님이 매너도 참 좋으시고 젊은 전도사님이 두 분이나 계세요. 신앙 좋은 예쁜 자매님들만 <laughs> 와서 등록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마 다 짝이 있으실 수도 있어. <laughs> 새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네요. 지금 봐도 팔쪽으로 새똥이 흘러 넘칠 정도예요. 지난번 사다리 올려놨고요. 묶었는데 사다리의 일부는 밑에다 두고 짤막한 토막은 위로 올려서 위에 묶어서, 사다리가 짧거든요. 묶어서 오늘 작업을 하면 됩니다. 기존에 있던 거, 그러니까 등을 알루미늄에 붙이면서 하늘을 보게끔 하는 거. 그럼 케이스 안에라도 저거가 생기거든요. 수분이 밑으로 떨어지고 먼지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아마 고장이 난 에러가 났을 텐데 그거 떼어내고 제 제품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완전 열려 있어요. 십자가 밑에가 양푼이 두 개가 이가 맞지가 않아 가지고, 그걸 왜 그렇게 했지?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오리지널 처음 십자가가 아니라 한번 바꾼 십자가든지 그럴 것 같은데, 위에 있는 양푼은 작아. 막아야 돼. 그럼 막아야 되는데 안 막았어요. 그럼 안 되죠. 돈을 적게 받았나? 자, 막겠습니다. 그리고 SMPS는 요 2층 본당 입구 그 차단기 박스에 그 선이 지금 내려와 있으니까요. 외선, 한 선 한 선 외선 좋은 선으로 되어 있으니까 거기다가 200W짜리 걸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번개 쳐서 SMPS가 그 손상될 경우에는 안에서 다 관리하실 수 있도록, 안에서 바꾸실 수 있도록 직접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위에 막고 실리콘으로 잘해서 튼튼하게 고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잘 해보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